할렐루야. 오늘도 진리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해지시길 축복합니다. 에스겔 21장 18절부터 32절까지의 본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21절, 22절만 읽겠습니다. 바벨론 왕이 갈래길 곧 두 길 어귀에 서서 점을 치되 화살들을 흔들어 우상에게 묻고 희생제물의 간을 살펴서 오른손에 예루살렘으로 갈 점괘를 얻었으므로 공성퇴를 설치하며 입을 벌리고 죽이며 소리를 높여 외치며 성문을 향하여 공성퇴를 설치하고 토성을 쌓고 사다리를 세우게 되었나니. 아멘. 괜찮을 거야. 아무 일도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영적 무사 안일주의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합니다. 18절부터 23절에 보면 갈림길의 비유가 나옵니다. 18절, 19절 바벨론 왕이 전쟁을 하려고 두 길 중에서 한 길을 선택하도록 에스겔은 지시표를 만드는데 20절 한쪽은 암몬의 랍바로 향하는 길, 다른 한쪽은 남유다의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21절 바벨론 왕은 우상에게 점을 쳐서 둘 중 어디로 갈지를 결정합니다. 22절 예루살렘으로 향하라는 점괘가 나와서 성벽을 허무는 쇠망치를 설치하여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23절 남유다 사람들은 그건 헛된 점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상 위에 계시기 때문에 바빌론이 비록 우상에게 점을 쳐서 결정했지만 그건 바벨론과 우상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결정입니다. 지금 이 사건에서는. 그렇다면 남유다는 우상에게 받은 점괘이니 괜찮다고 여기면서 안심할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잘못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들여다봐야 합니다. 안심하고 있던 남유다는 어떻게 됩니까? 24절부터 27절까지에 보면 남유다는 심판을 당합니다. 24절 남유다의 죄악상이 까발려집니다. 25절 극악하고 중상을 당할 정도의 잘못을 저질렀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남유다의 왕 시드기야는 26절 폐위됩니다. 높았던 왕이 낮아집니다. 엎드려집니다. 27절 엎드러뜨린다 라는 표현이 세 번이나 반복됩니다. 반드시 멸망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암몬은 안전할까요? 아닙니다. 28절부터 32절까지 보면 암몬도 심판을 당합니다. 29절 하나님을 거역한 암몬은 죄악의 마지막 때가 찾아와 28절 멸절됩니다. 32절 암몬은 기억에 남지 않게 될 정도로 31절 무엇 하나 그대로 남아있지 않고 완전히 하나님 분노의 불길이 치솟아 30절 자라난 땅에서 완전히 심판을 당합니다.
남유다가 멸망당할 때 암몬은 자기들에게 오지 않아서 좋아했을지 모르지만 이는 잠깐의 휴전이었고 이윽고 전쟁의 살육이 암몬에게도 일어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유다와 암몬 모두 바벨론의 지배에 반기를 들지 말라는 하나님의 뜻에 반기를 들다가 모두 멸망에 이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깨닫지 못하고 그 뜻에 어긋나면 반드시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분별하고 만일 멸망의 위기가 감지되면 속히 자신을 돌아보면서 죄로부터 멀어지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